자, 빨리 갑시다. 슝슝슝. 계단에서도 배틀이 되네. 이거는 이제 로킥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또 로킥하면 내가 사람이 아니다. 아이언테일로 하자. 아, 그렇구나. 아이언테일이 더 위력 세지 참. <laughs> 아, 사실 썬더라이 잡고 싶지 않았어요. 뭐하러 잡습니까? 그쵸? 왠지 저 누나가 치료해줄 것 같아. 왠지 모르겠는데 저 누나가 치료를 해줄 것 같아. 풍란에게 청혼하러 가는 길. <laughs> 투구다. <laughs> 경험치 개꿀. 자, 꿀빨러 가겠습니다. 꿀빨러. 내가 바로 꿀빨러다. 아이언테일! 그렇지. 다음 나와라. 유크디시. 야, 잠깐만. 유크시? 야이씨, 유크시가 갑자기 왜 나와? 홍대 마술사로 가자. 유크시 따위. 홍대 마술사로 가는 거다. 아, 또 빡센 애가 나왔네. 탐내다 공격! 데미지 택도 없다. 잠깐만. 이게 아니었나? 내가 잘못 생각했나? 뽐내기 게이드. 자, 저는 오히려 좋습니다. 왜냐면 우리 유대감에 절대 자해하지 않거든요. 잘 보세요. 자, 잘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지. 이거 봐. 오히려 공격력 랭크 올라가고 오히려 좋죠? 설마 얼음이겠어? 됐고요. 탐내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요? <laughs> 아이, 무슨 소리야. 아! 정신 차려! 야! 야! 마술사야! 정신 차려! 너 뭐해? 야, 뭐해 너? 설마? 아!
도하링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그 유대감을 바다형의 불운 패시브 때문에 망치죠.
아, 나 진짜 개빡치게 하네. 자, 여러분, 오히려 좋죠. 왜냐면 경험치를 행복의 알이, 잠깐만. 아, 얘 지금, 아니 잠깐만, 얘 상처약 먹을 것 같은데. 다행이다. 어우. 아, 유쿠시 왜 이렇게 잡기 힘들어. 와, 진짜 고스트랑 악타입 기술이 진짜 시급하다. 나이스. 샤프니아야 가자. 다크라이 가자. 가는 거야. 다크라이 제발 제발. 다크라이 다크라이. 이제 나올 때 됐어. 시청자들도 지쳤다고. 제발 전설 나와줘. 전설. 아! 그만 나와 이씨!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나 왜 이렇게 재수가 없는 거야. 아니 어떻게 이게 말이, 아니 500~600마리 포켓몬 중에 왜 랜드로스가 있는데 얘가 나오냐고. 차라리 볼트로스가 나오지. 바다형 전설 축하요. 나가이. 아니, 아, 오히려 좋죠. 자, <laughs> 바다형 랜드로스 두 마리야 게이득이야. 나가이. 지금 순간 지금 정색을 하고 있는데, 아, 괜찮습니다. 아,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다. 아, 진짜. 아니 어떻게 이게 가능한 일이야? MB짱 지금 좋아할 때가 아니라고. 자, 이게 왠지 느낌이, 아, 나 괜찮아. 왠지 저 누나가 치료해줄 것 같거든요. 방송의 신이 바다님을 돕는 거라고요? 안 도와도 되니까 아르세우스 나오라고. 아, 근데 오히려 좋아요. 왜냐면 뭐가 좋아, 이씨. 오히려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오히려 좋은 게 나오면 재미가 없어요. 저는 노전설로, 잠깐만요. 이게 빗나갔네. 자, 괜찮은 게 뭐냐면 오히려 아르세우스 나오면 쉬워져서 재미가 없어요. 오히려 이게 좋습니다.
좋아. 격투 타입 됐다. 잠깐만. 원수갚기 게이득? <laughs> 응, 까피야. 아, 지금 원수갚기 지금 잠깐만, PP 하나도 없는데? 이 누나가 진짜 치료해줘야 된다. 검정비드로 정말 필요 없다. 아, 에? 누나! 누나가 왜 거기서 나와? 자, 오히려 좋습니다. 히드런이 나왔네요. 히드런? 정말 이 게임은 나 빼고 전부 다 전설이 흔한 것 같다. 이 게임은 내가 볼 때 나 빼고 다 전설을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 정말 개빡친다. 괜찮아요. 한카리아스로 우승하면 되죠. 어차피 우승은 한카레이드다. 누나 치료해주세요. 제발. 나이스. 얘 이기면 치료해준다. 좋았어. 영자님이 놀리고 간다. 아! 달마카 들어와. 달마카 들어와. 가자. 얘는 로킥으로 잡으면 되겠죠. 아! 여기서 하필 급소가 맞아? 됐다. 레지락? 확실합니다, 여러분. 이 게임은 저 빼고 전설이 흔한 게 확실합니다. 뭐냐 이 pressure는. 지금 요층에서만 전설이 3명이 있었어. 이게 말이 되는 게임이야? 명진아, 이게 게임이니? 자, 아이언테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급 상처야? 아, 진짜 왜 그래 도대체 나한테. 아! 나한테 왜 그래 도대체. 아니, 아이언테일 2번 연속 빗나갔어. 괜찮다. 우리에겐 후딘이 있거든요. 오히려 좋아요. 잠깐만.
도하링님 5개 선물 감사합니다. 바다형의 부르는 어디까지인가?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내가 볼 때 정상은 아니에요.
얘라 이씨. 랜드로스 한 번 더 나와라 이씨. <laughs> 정말 싫다. 결국 얘가 경험치를 먹네. <laughs> 결국 경험치를 얘가 먹어. 그래도 치료했으니 됐어. 바다형 거봐, 랜드로스 두 마리 좋잖아. 닥쳐! 이제 여기가 마지막 층으로 알고 있는데 내 기억이 아마 여기가 마지막 층일 거야. 헤븐 타워 빨리 뚫자. 비하 그만하라고요? 자. 아, 그래도 한카레라이드가 좋아서 다행이다. 얘가 후졌으면 답도 없었을 거야. 찰싹? 불태우기. <laughs> 겁나 약해. <laughs> 어? 메탈크로우가 내가 볼 때 악타입이나 그런 거겠다. 내가 볼 때는 아, 한카레이드. 아, 이게 발음이 잘 안 돼. 한카레라이드. 아, 한카레이드. 한카레이드. 발음이 안 된다. 잠시만요. 이제 한카레라이드, 아니 한카레이드는 그만 키우고 후딘을 좀 키우자. 후딘이도 빨리 레벨업을 먹자. 어? 노멀 주얼이다. 쓸모없어. 가자. 바다형 594번째에서 아르세우스 나올 거야. 그만해. 야, 빈티나 진짜 재수없다. 상대는 진짜 왜 이렇게 재수가 없냐. 그러니까 이게 아예 전설 나오거나 빈티나 같은 거 나오거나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 경험치 개꿀. 통모니 들어와. 와, 알통모니 틀깨기야? 정말 싫다. 다음 나와라. 좋았어. 잠시만요. 아이템 좀 바꿀게요. 가지고 와.
후디니한테 행복의 알 주고, 얘는 울멧 그대로 끼고 있어라. 형은 평생 복권 사지마. 아니 다른 사람들은 야 로또 같은 거 사면 5등 당첨. 어? 아 근데 레벨이, 아 니드킹 내가 좋아하긴 하는데 지금에 와서 또 잡을 정도 아닌 것 같아. 그냥 경험치만 꿀 빨겠습니다. 아니야 니드킹 잡자 그러는데 내가 생각하는데 별로야. 야 이제 나는 더 이상 <laughs> 저런 포켓몬에 연연하지 않기로 했어. 이제는 정말 전설만 잡을 거야. 이제 나도 지쳤다고. 좋은 베누쇼크다. 아 그러고 보니까 나 메타그로스도 있잖아. 메타그로스 갖고 와야겠다. 아 저기 내 사랑 풍란이 있다. 아으 침바로 씨. 그냥 내가 볼 때 나는 안 나오나 봐. 나는 안 나올 건가 봐. 그냥 전설 포기하고 해야겠다. 저 종 치는 거다? 가자. 그래 풍란아. 인생 종 쳤다고요? 노잼. 가자. 저 종 치면 나랑 사귀자고요? 오케이. 10년 뒤에 내려갑시다. 드디어 풍란 만났다. 와 정말 길고도 길었다. 아하, 못 써. 아 그렇구나. 날아가면 되는구나. 아 나 바본가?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고마워요. 아 그렇구나. 날아가면 되는구나. 역시 여러분들은 천재야. 역시 우리 시청자들은 천재다.
도하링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바보 맞잖아.
아 무슨 소리야 바보라니. 실수하시네. 갑시다. 당연히 되지. 복권 바꾸자. 복권 없어 지금. 복권 다 긁었어. 다 꽝이야. 하나 나왔는데 이게 애매해. 복권이 뭔가 뭐라 그래야 되지? 애매한 복권만 나와.
나 바우프 나왔을 때 기절하는 줄 알았다. 진짜 리얼. 그때 개빡쳤는데. 자, 여러분들 토게키스랑 메타그로스 중에 뭐 갖고 갈까요? 둘 중에 한 마리 주력으로 키우려고 그러거든? 얘는 명랑이고 위협. 그리고 갓진. 근데 얘는 공격이 쓰레기. 아, 얘 안되겠다. 토게키스 안되겠다. 아, 그때 얘 이거 성격 망해가지고 못 썼지. 얌전. 얘로 가자. 아, 근데 애매하긴 해 사실. 개 애매하긴 해. 유튜브 구독 데리고 가자고? 그러자. 유튜브 구독 데리고 가겠습니다. 또 진화시킬 거 없나? <laughs> 진화시키고 싶다. 복권 긁을 게 없어. 토게피 진화시키자 그러는데 저거 친밀도 진화잖아. 그거 어느 세월에 하고 있어. 친밀도 진화를 어느 세월에 해. 바로 버린다. 형은 진화 도전하지마. 맨날 꽝이잖아. 그럼 안 해 게임? 게임 하지마? 아하. 한동안 얘는 저거 뭐야, 학습장치 주고서 카와이하게 키우자. 됐다. 자, 갑시다. 거부광? 아, 그러네. 차라리 거부광 쓰자. 생각해보니까. 아, 그러네. 야, 이거 애매한 유튜브 구독 키우느니 거부광 키우자. 바다형 6마리 아니에요. 나머지 2개는 그거 하려고요. 거부광 데리고 가자. 그러니까 우리 거부광 있잖아. 정치 드립 치지 마세요. 가자. 복권 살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 확장. 자, 거부광을 우리 에이스로 영입했습니다. 거부광 키우자. 노래 한 곡 불러도 되냐고요? 네, 나가서 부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풍란이 한번 도전 가볼까요?